이백오십육 회 제육 편 인도양 첫 번째. 인도. 현재의 인도를 비웃고자 하는 것은 아닙니다. 아리아넥스가 그래도 현 인도에서 살고자 사 개월 이상 기거한 정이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지구상 전 세계의 모든 지명들은 우리말과 관련되어 있으며 우리의 지명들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즉 우리는 근원이 같은 한배에서 태어난 동포이기 때문입니다. 대당서역기에서는 인도를 천축, 신독, 현두, 인도라고 했습니다. 천축이란 천조가 있었던 천안 안주라고 했으며 현 인도의 갠지스인 강가는 우리의 한강인 압록강에 이입된 것이며 힌두란 흰머리인 백두이며 대당서역기와 왕후천 축국전을 통해 현 인도의 모든 지명들이 우리 중앙아시아 역사 무대의 지명들이 그대로 이입된 것이라고 밝혀드렸습니다. 참으로 진실을 밝히는 작업이 이렇게 허무하고 슬프다고 느끼는 것은 또 다른 비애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진실은 진실인 법입니다. 치핑구, 주석의 일본국을 옮긴 것이 분명한 이 말은 일반적으로 치판구로 알려져 있지만 에프제트를 비롯한 대부분의 사본들은 치핑구 혹은 치핑구로 표기되어 있고 알번에만 지판구로 되어 있다. 라시드 우딘의 집사에도 지민구로 읽는 것이 옳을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일본이란 신시개천의 무대 천조가 있었던 해주를 나라의 근본인 해, 태양주, 박주라고 불렀습니다. 이곳 천주의 역사가 현재 자편에 조작 이입된 것이 일본서기의 정체입니다. 지핑구의 지명을 밝혀봅시다. 치핑구는 지평구에 대응하고 지판구는 투르판 팡에 대응하며 지민구는 지명구에 대응합니다. 이중 지명구의 명구란 박당입니다. 이곳을 기반으로 조선태조 이성계가 고려를 제압하고 천하를 통일해 건국한 국가가 명이 되는 것은 조대명의 기본 원칙입니다. 이곳 명지역이 한나라가 건국된 천조가 있었던 길주, 복주, 성도, 비단금자의 금도라고 했습니다. 친해. 주석의 폴로는 친해를 만지의 맞은편에 있는 바다라고 했고, 이는 회수 이남의 중부, 남부, 중국의 연안에 있는 동진하해, 남진하해뿐만 아니라 필리핀 부근의 태평양 일부까지를 포괄하는 개념으로 보인다. 친, 치나라는 말은 오늘날 대부분 진에서 그 기원을 찾는다고 했다.
진이라는 나라 이름이 중앙아시아를 거쳐 인도와 이란으로 전해져 친 혹은 치나로 불리게 되었고 씨에이치음이 없는 아랍인들에게는 신 혹은 쉰으로 알려졌다. 산스크리트 문헌에 보이는 치나스탄이라는 표현 역시 중앙아시아의 호탄 지역에서 친이라는 말에 이란식 어미 스타나가 첨가되어 치나스타나가 된 것이다. 친과 마친이라는 표현에서 마친은 마하친을 줄임말로 남중국의 친에 대응하여 북중국을 가리키는 명칭으로 이해되었다고 했다. 요 나라를 세운 거단족에서 나온 키탄, 키타이, 캐세이 등의 이름들도 중국의 명칭으로 사용되었다고 했습니다. 진나라가 기원한 곳은 진읍인 청수현의 청주라고 했습니다. 이곳이 관중인 만주와 회수 이남 지역이기도 합니다. 진 지역의 청주 이남이 동종호이고 그 너머가 바다인 대동종호이기도 합니다. 홍콩, 홍콩은 광동시 발음이고 한자로는 향항이라고 합니다. 바로 신시개천의 무대 향산에 있었던 포구가 향항이었습니다. 베트남, 티트터는 우리말 구어에서 땅을 가리키는 용어이며 베트는 박토로, 베트남, 티베트는 박토의 남쪽 토박토가 됩니다. 우리는 통상 박달을 배달이라고도 표현합니다. 베트남이라는 국명은 우리말과 한자의 합성어입니다. 베트남의 관광지 하롱베이의 하롱이란 하룡입니다. 제왕의 성이 있었던 한양장안 관중지역이 박토인 베트로, 이곳 관중을 또한 운남이라고도 했습니다. 중앙아시아 이곳의 지명이 현 동남아의 베트남으로 지명 이입된 것입니다. 라오스, 조금 다른 접근을 해본다면 언어 관습상 관중의 알땅인 알, 알알의 아는 존칭의 접두어로서 다른 의미는 없습니다. 그러면 알, 랄이 되는데 랄이라는 말은 발음하기가 힘들어서 라오 혹은 리아오 혹은 라오가 되고 이곳의 흐름물을 라오스, 라오스라고도 발음했던 것입니다. 라오스의 국명이 바로 신시개천의 무대 관중에 흐른 요수인 랄하, 랄수의 요화였습니다. 태국, 태국은 제왕의 성이 있었던 한양장안 관중의 지명 태원이 이입된 것입니다. 케이남, 주석의 케이난, 최남으로 해남을 옮긴 말이나 폴로의 이 말이 지칭하는 것은 반드시 해남도 그 자체만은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해남의 지명이 우리의 지명 어느 곳이었는지 밝혀봅시다. 해남이란 바다의 남쪽이 아니라 태양주 박주인 해주의 남쪽입니다. 전라도 해남의 군명은 세금 해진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전라도 해남의 산천주에 금강산이 진산이라고 합니다. 현 차이나 남부의 해남은 중앙아시아 한양장한 관중지역의 지명이 이입된 것이 없습니다. 그러고 보니 반도에도 전라도 남부의 끝이 해남입니다.